오늘도 퇴사하고 싶은 당신에게 철학자가 한마디 합니다. 니체가 말했다. 그래, 나라도 그만뒀다. 출근길 지하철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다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슬랙 알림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철렁. 회의는 끝없이 이어지고 표정은 점점 무표정해지고 하루를 마쳐도 내가 오늘 뭘 했더라 싶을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은 나를 어디로 데려다 줄까? 오늘은 이 질문을 삶을 가장 치열하게 통과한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와 함께 던져봅니다. 일. 절망 속에서 삶을 껴안은 사람. 프리드리히 니체는 십구 세기 독일 철학자입니다. 그는 병약했고 시력은 점점 나빠졌으며 끊이지 않는 통증에 시달렸습니다. 삼십 대엔 교수직까지 내려놓으며 세상의 안전망과도 작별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절망에서 철학을 길어 올립니다. 삶은 고통이다. 그러나 그 고통이 나를 만든다. 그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합니다. 너의 삶을 너 스스로 사랑하라. 니체가 말한 핵심 개념은 세 가지입니다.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영원회귀, 지금 이 삶을 수천 번 반복해도 괜찮은가? 주인의 도덕, 타인이 아닌 나의 기준으로 살아가기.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가 무엇을 거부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허위 도덕의 해체. 니체는 말합니다. 근대 사회의 도덕은 인간을 약하게 만든다. 기독교적 도덕은 희생, 폭종, 죄책감을 미덕으로 포장합니다. 니체는 이를 노예의 도덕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에게 겸손하라, 참으라, 감정을 억누르라고 말하죠. 이 도덕 아래에서 인간은 늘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게 됩니다. 내 욕망을 억누르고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 스스로를 조정합니다. 그는 선언합니다. 신은 죽었다. 이건 단지 종교의 거부가 아닙니다. 기존의 가치들이 더 이상 우리 삶을 설명해주지 못한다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그는 묻습니다. 이제 당신은 어떤 기준으로 살 것인가? 삼. 초인과 자기 초월. 니체가 말한 초인은 단순히 강한 인간이 아닙니다. 초인은 자기 삶의 의미를 스스로 만들고 기존의 규범과 도덕을 넘어 자기만의 철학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니체는 인간의 정신을 세 단계로 나눕니다. 낙타, 순종하고 짐을 지는 존재. 사자, 과거의 가치를 부수는 존재. 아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존재. 많은 직장인들이 낙타처럼 살아갑니다. 정해진 루틴, 평가 기준, 목표치에 따라 질문 없이 감정 없이 버티는 하루. 하지만 우리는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은 정말 내 것인가? 그 질문이 시작입니다. 지수의 이야기. 광고회사에 다니던 지수는 성과 압박과 끝없는 야근에 지쳐 퇴사했습니다.
그 후 감정과 이야기에 집중한 브랜딩 콘텐츠를 만들며 지금은 숫자가 아니라 감각이 살아있는 삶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낙타에서 사자로 그리고 아이가 되었습니다. 사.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는 용기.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니체 철학의 중심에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긍정 마인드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겪은 고통과 실패, 실수와 굴욕까지도 내 삶의 일부이며 그것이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다. 윤희의 이야기. 윤희는 갑작스럽게 인사팀으로 발령받았습니다. 업무도 낯설고 동료 갈등까지 떠맡아야 했습니다. 매일 퇴근길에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사람을 읽는 눈과 말을 고르는 법을 익혔습니다. 그 시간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아모르 파티는 고통을 의미로 바꾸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고통의 노예가 아닌 고통의 주인이 됩니다. 오. 영원회귀 반복 가능한 하루. 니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 삶을 수천 번 반복해야만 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견딜 수 있는가? 이 질문은 단지 공포를 안기는 게 아닙니다. 지금의 하루가 얼마나 충실했는지를 되묻는 방식입니다. 승호의 이야기. 승호는 콘텐츠 기획자로 일하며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란 회의감에 빠졌습니다. 그러다 매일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내가 자발적으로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 그 질문 하나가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심시간 한 시간을 자신만의 아이디어 구상에 투자했고 그게 나중에 개인 프로젝트로 이어졌습니다. 그 일시간 덕분에 그의 하루는 반복되어도 괜찮은 하루가 되었습니다. 육. 주인의 도덕. 나만의 기준으로 사는 삶. 니체는 주인의 도덕을 강조합니다. 남의 칭찬이나 기준이 아닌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삶의 방식. 연진의 이야기. 연진은 프리랜서 디자이너입니다. 정규직을 그만두고 불안정한 길을 선택했지만 자신이 만든 굿즈에 사람들이 메시지를 담아주고 후기를 남기는 순간 그녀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이건 남들이 보면 별거 아닐지 몰라도 나는 지금 내가 만든 걸로 살아가는 중이에요. 그녀는 남이 아닌 자신의 기준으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주인의 도덕입니다. 결론. 니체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들. 지금 내가 따르는 기준은 누구의 것인가? 오늘 내 의지로 한 선택은 있었는가? 이 하루는 반복해도 괜찮은가? 니체는 해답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를 멈춰 세우고 묻습니다. 그 질문과 정면으로 마주할 때 우리는 진짜 나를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사람만이 진짜 자기가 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철학은 지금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니체가 퇴사하래는 오늘도 퇴사를 고민하는 당신에게 퇴사, 연애, 자존감, 불면의 밤까지 일상이라는 전쟁터에서 철학자가 말을 걸어오는 채널입니다. 오늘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당신은 이미 반쯤 철학자입니다. 다음 시간엔 소크라테스가 소개팅에 나갔다가 철학적 침묵에 빠진 이야기 같이 들어보시죠.